네, 안녕하세요. 테슬라 투자로 은퇴하기 아트라온티비입니다. 네, 요즘 테슬라 투자자들의 얼굴에 근심이 가득할 것 같습니다. 테슬라가 오늘도 나홀로 하락을 했어요. 대체 왜일까요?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내일은 미국 중간선거일입니다. 그 영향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삼 대 지수 현황부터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우가 계속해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 점 삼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만 이천팔백이십칠로 마감했고, 나스닥은 제가 만 오백 선을 강력한 지지라인으로 말씀을 드려왔는데 다시 한번 만 오백 선 이상으로 올라온 상황입니다. 뭐 장 초반에는 미적지근한 움직임이었는데 어, 중간선거를 하루 앞둔 가운데 장 막판으로 갈수록 투심이 살아나면서 상승 마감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론조사 결과 공화당의 승리 가능성이 좀 더 높게 점쳐지고 있어요. 어느 쪽이 이기든 중간선거 이후에 증시 랠리가 왔다는 점도 시장이 기대를 거는 대목으로서 그러한 기대 심리가 반영이 되면서 오늘 상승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중국 정부 역시 제로 코로나 정책에서 벗어나서 경제활동 재개 조치를 검토 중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오늘 시장에 힘을 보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중요한 거는 중간선거와 함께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십 일에 있는데요. 시장 예상치는 뭐 팔 퍼센트, 칠 점 구 퍼센트 정도 수준이에요. 어, 이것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나스닥 일봉 차트를 볼까요? 나스닥이 저번 주에 만 오백 선 이하로 내려오면서 뭔가 undershooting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다시 한번 만 오백 선 지지라인 이상으로 상승하는 뭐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어, 계속해서 좁은 박스권을 그릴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물론 다우존스 지수 같은 경우는 한 요 정도에 있다고 볼 수 있겠죠. 훨씬 더 높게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나스닥도 언젠가는 어, 다우지수를 따라잡는 키 맞추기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만 천육백 선까지는 좀 열어두고요. 어, 목표가로 삼고, 어, 계속해서 뭐 슬기로운 투자 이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만 오백 선에서 뭐 만 선까지는 좀 싼 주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주 가장 중요한 이슈는, 어, 십일월 팔일에 중간선거랑 십일월 십일에 미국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되겠는데요. 어, 중간선거는 미국 여론조사 결과 공화당의 승리가 점쳐지고 있습니다. 공화당이 승리할 확률이 오십오 퍼센트로서 좀 더 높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워싱턴 포스트나 에이비씨에서도 공화당이 승리할 가능성을 오십 퍼센트로 점치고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십일월 십사일 정도에 대선 출마를 선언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자, 공화당이 승리한다는 전제하에 출마 선언할 예정이고요. 이런 승리 효과를 그대로 극대화시켜서 자신의 대선 출마 선언에 이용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중간선거 이후에 주식시장을 통계적으로 살펴보면요. 천구백오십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뭐 사 년마다 중간선거가 있는데 중간선거가 있은 다음에 육 개월 동안은요, 평균적으로 십육 퍼센트 정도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상승이 있었고, 중간선거 이후 일 년 동안은 십팔 점 육 퍼센트의 상승, 이 년 동안은 삼십삼 퍼센트나 상승을 했던, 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 미국 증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간선거 이후 이 년간 이렇게 수익률이 좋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천구백칠십칠 년 이후부터의 중간선거에 따른, 어, 주식시장의 결과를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요, 어, 대통령은 민주당 일대가 좀 더 주식시장의 상승률이 높았고요. 이런 상황에서 공화당이 의회 권력을 가져갈 때 좀 더 상승률이 높았습니다. 가장 좋았던 때는요, 의회 권력을 나눠 가졌을 때예요. Split Congress죠. 자, 어쨌든 지금 바이든 대통령은 민주당 쪽에 속해 있기 때문에 민주당 대통령 이하에서 하원과 상원 중에 하나라도 공화당이 다수의 의석을 차지한다면 좀 더 주가의 상승률이 높았다는 거 이 차트를 통해서 알 수 있고요. 자, 그런 기대감 때문인지 오늘 전반적으로 주식시장이 다 상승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안 좋은 실적을 발표했던 구글과 메타도 오늘 좀 비교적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메타는 육 점 오삼 퍼센트나 상승을 했어요. 다만 아이러니하게 테슬라는 오 퍼센트 넘게 빠졌는데 메타의 주가가 거의 상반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테슬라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너무 관심을 가지면서 오히려 어, 페이스북을 갖고 있는 메타가 올라가고 있고요. 테슬라는 빠지고 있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게 좀 재밌는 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십 일에는 목요일에는 미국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있어요. 아마 우리 시간 저녁 아홉 시 반 정도에 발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어, 시장 예상은 칠 점 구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수준입니다. 자, 헤드라인 씨피아이라고 하죠. 헤드라인 씨피아이는 계속해서 내려가는 모습인데요. 어, 유월 씨피아이 지수, 즉 칠월 달에 발표된 유월 씨피아이 지수가 구 점 일 퍼센트로 피크를 찍은 다음에 계속해서 완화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이번에 발표될, 어, 시월, 어, 씨피아이 지수가 되겠죠. 이게 뭐 팔 퍼센트보다 더 낮은, 그러니까 칠 퍼센트대를 보인다면 시장은 어느 정도 반등할 수 있겠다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뭐 칠, 앞자가 칠자로 바뀌었다는 게 상징적인 의미가 크겠죠. 자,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내려가면 금리 인상 속도도 완화될 수 있겠죠. 자, 십이월 십사일에 다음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는데요. 자, 어제까지만 해도 자이언트 스텝보다 빅 스텝의 확률이 높았어요. 육십일 점 오 퍼센트로 빅 스텝의 확률이 높았었는데, 자, 이날 빅 스텝, 그러니까 영 점 오 퍼센트 인상 확률이 오늘 날짜로는 오십이 퍼센트 정도로 나왔어요. 자, 어제보다는 좀 낮아진 확률이라서, 어, 추이를 계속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직은 십이월 달에 에프오엠씨 회의 때 빅 스텝의 확률이 좀 더 자이언트 스텝보다는 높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또 한 번 십이월 달에 자이언트 스텝이 스텝에 해당하는 금리 인상을 하게 된다면 연말까지도 이러한 성장주의 하락 추세가 다 조금 더 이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아직까지는 십이월 십사일 날 어, 빅 스텝의 합류를 기대를 하면서 산타 랠리, 산타 반등을 기대해 봄직하겠다. 최근 어, 나스닥의 움직임이 다우지수 대비해서 상당히 저조하기 때문에 자, 이러한 금리 인상의 속도 완화가 발표가 된다면 나스닥 성장주에 좀 더 큰 반등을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뭐 테슬라도 빠지고 나스닥 지수의 움직임은 그다지 좋지 않지만 워낙 최근에 다우존스 지수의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시장은 지금 탐욕의 상황에 좀 더 가까워져 있습니다. 어, 주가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특히 다우존스 지수가 잘 올라왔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은 좀 더 지금 탐욕에 가까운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우지수랑 나스닥이 최근에 차별화된 이유는 바로 빅테크 큰형님들 때문이죠. 자, 하-, 최근 한 달 동안의 수익률을 살펴보면 뭐 제이피모건이라든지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금융주들이 뭐 이십 퍼센트 넘게 오르고, 관련해서 경기에 민감한 업종들, 뭐 에너지라든지 뭐 소재 업종이라든지 거기에 더불어서 경기 방어주라고 할 수 있는 consumer defensive라든지 헬스케어 쪽도 좋았어요. 자, 그러면서 다우지수는 잘 올랐는데 나스닥이 못 오른 부분은 구글이 십일 퍼센트, 메타가 이십칠 퍼센트 빠지고 아마존이 이십 퍼센트 빠지고 한 달 동안 테슬라도 십일 퍼센트 넘게 빠지면서 빅테크 큰형님들이 이렇게 많이 빠지니까, 이런 대형주들이 많이 빠지니까 나스닥이 잘 못 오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랑 애플은 상대적으로 좀 선방하는 모습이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테슬라는 좀 억울하다고 볼 수 있는 게 구글, 아마존, 메타는 안 좋은 실적을 발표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빠지는 게 맞아요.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 애플은 이런 애들에 비해서 좀 더 나은 실적을 발표를 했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강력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테슬라는 이런 친구들보다 훨씬 좋은 실적을 발표했음에도 어, 지금 십일 퍼센트가 넘게 빠지고 있는 건 좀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더욱더 안타까운 건 오늘 오 퍼센트 넘게 빠졌다는 거죠. 구글, 메타, 아마존과 한 달 동안 어느 정도 궤를 같이 하면서 같이 움직였었는데 오늘 메타가 육 퍼센트나 넘게 오를 때 테슬라는 오 퍼센트나 넘게 빠졌어요. 일단 첫 번째 이유로 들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에 대한 뭐 관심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계속해서 트위터 이슈가 테슬라에게 안 좋은 악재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사무실에서 잠을 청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바로 트위터 본사 일론 머스크 사무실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라꾸라꾸 침대 같은 걸 갖고 와서 지금 자고 있어요. 지금 본인 트위터 계정에 지옥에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일론 머스크가 지옥에 있다라는 표현은 엄청 열중히 일을 하고 있을 때 얘기를 하고 있다, 헬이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기의 개인 비행기마저 트래킹하고 있는, 추적하고 있는 트위터 분까지 다 포용하겠다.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에게 리스크를 줄 수 있죠. 안전상의 뭐 리스크를 줄 수 있는 그런 파파라치형의 어, 트위터까지 우리는 열어놓겠다, 계정을 사용할 수 있겠다라고 말을 하면서 어, 프리 스피치와 세계에서 가장 정확하고 활발한 토론의 장을 강-, 만들겠다고 트위터에게 여-, 열을 올리고 있는 일론 머스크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최근에 테슬라의 top engineering 오십 명까지 어, 트위터로 데리고 오면서 지금 음, 테슬라 경영 공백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테슬라 투자자들의 우려를 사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론의 의견에 따르면 트위터에게 뭐 수익을 가져다 주었던 광고주들이 많이 떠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물론 일론 머스크의 가장 큰 캐시 카우는 테슬라이기 때문에 테슬라가 뭐 top priority가 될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게리 블랙의 의견에 따르면 엔지니어를 트위터에게 데리고 올 게 아니라 이러한 top 엔지니어들은 테슬라에서 계속 쓸 수 있게 하고 다른 오십 명의 브랜드와 광고 전문가들을 데리고 오는 게 낫지 않겠나라는 의견을 하고 있어요. 또한 오늘 하락의 주요 원인으로서 일론 머스크의 정치적 견해를 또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자신의 트위터에 공화당을 지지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일론이 정치적 발언을 할 때마다 테슬라 주가는 불안했었습니다. 실제로 일론 머스크의 트윗을 살펴보면요, 공화당이나 민주당 양쪽에 속하지 않은, 그러니까 중립적인 투표자들에게 공화당에 투표할 것을 지금 독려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실제로는 자기 자신은 역사적으로 어 중립적인 어 정치적 성향을 가져왔고 여태껏 민주당에 뭐 수년 동안 투표를 해왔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공화당을 투표할 거라고 얘기를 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공화당에 투표할 것을 지금 뭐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이런 주식 수익률을 감안해서 하는 말은 아닌 것 같고요. 자신의 의견을 뭐 솔직하게 표현하기로 유명한 사람이니까 솔직한 감정을 드러낸 것으로 판단이 들고요. 자신도 나중에 이번에는 공화당을 투표하겠지만 민주당에 투표할 수도 있다라고 열려 있다라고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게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오늘도 장대 음봉으로 백구십칠 불까지 떨어졌고요. 오 퍼센트 넘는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락 추세선을 그었을 때 테슬라가 빠지면 백구십 불대 초반까지도 빠질 수가 있으니까 보수적인 투자를 말씀을 드렸고요. 뭐 중간선거 이후에 주가가 좋았던 점을 감안을 하면 지금은 기회라고 볼 수 있겠죠. 어쨌든 뭐 종교까지는 아니지만요, 뭐 테슬라까지는 아니지만 지금 믿음의 영역에 들어온 것이 맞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신이 테슬라 투자를 처음 시작하면서 가졌던 그 생각과 아이디어를 끝까지 지키실 필요가 있겠다, 믿음의 영역에 들어왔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요. 일론 머스크는 언젠가는 트위터를 개혁할 방안을 만들어낼 것이고, 그러는 동안에 테슬라의 펀더멘털은 계속해서 어, 발전을 하게 될 예정에 있습니다. 최근에 기가 상하이산 차량의 가격, 어, 중국 로컬 가격을 낮추면서 거대한 오더를 만들어내고 있고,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칠천오백 불에 달하는 이브이 크레딧이 영향력을 발휘할 예정에 있죠. 공화당이 이번에 중간선거에 승리하더라도 이건 이미 법으로 제정이 된 것이기 때문에 시행이 되는 겁니다. 사이버 트럭은 이제 생산에 임박해 있고요. 현재 테슬라는 COVID 피크 이후에 가장 싼 가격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내년 forward 피이알이죠. 이천이십삼 년 예상 이피에스 기준으로 현재 테슬라의 피이알은 삼십오 배 수준입니다. 내년 예상 이피에스를 오 점 육팔 불로 봤을 때 백구십칠 불을 이피에스로 나누게 되면은 이 정도 값이 나오고요. 자, 이 정도 값은 이천이십 년 초반에, 그러니까 코로나가 발발했을 때 테슬라가 고점 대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주가가 빠졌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어, 피이알과 유사한 수준이고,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올해 예상 이피에스 기준으로도 피이알이 사십칠 배 수준으로서 거의 COVID 상황과 비슷한 피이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역시 현재는 큰 찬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COVID 상황 때 한 사십 배 정도, 사십칠 배 정도의 피이알을 찍고 이렇게 급상승했던 테슬라 주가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현재 테슬라가 오늘 정말 왕따 같은 주가 하락이 있었는데요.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그러니까 다우존스에 속하는 기업들은 모두 합쳤을 때도 최근에 순이익 성장률이 마이너스로 돌아섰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에 해당하는 모든 기업들의 전전 동기 대비 순이익 성장률은 삼 분기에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로서 지금 계속해서 음수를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테슬라는 삼 분기에 순이익이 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메타, 인텔이 이렇게 실적이 빠지고 애플도 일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요. 그러니까 에스앤피 오백에 전반적으로 실적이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가 나왔겠죠. 하지만 전년 동기 대비 테슬라는 백삼 퍼센트나 성장을 했고, 자, 이러한 성장의 포텐셜이 아직 주가에 반영이 안 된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자, 언젠가는 이러한 성장률이 주가에 반영이 될 날이 올 것이고요. 계속해서 미국의 이러한 굵직굵직한 기업들이 마이너스 성장을 보인다면 테슬라의 이러한 뭐 좋은 성장률은요, 어, 빛을 볼 날이 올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테슬라 뉴스를 하나 전달해 드리자면 테슬라 기가 베를린이요. 자, 올해가 끝나기 전에 이 단계 건설을 실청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이 이 단계, 어, 건설 계획에 따르면요, 내년까지는 연간 오십만 대까지, 어, 기가 베를린을 확장을 하고요. 이 이 단계, 어, 건설 확장을 통해서 백만 대 이상의 생산을 만들어낼 계획이라고 해요. 신규 직원 채용도 계속 확대 중에 있으며 현재 칠천 명인데 향후 만 이천 명까지 늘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테슬라는 잘 발전을 하고 있으니까요. 테슬라 주가가 스페이스X의 스타쉽까지 같이 화성 갈 때까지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에요. 뭐 일론 머스크는 이천삼십 년까지 스페이스X를 통해서 화성에 인간을 뭐 보낸다는 계획에 있고요. 현재 트위터 때문에 테슬라 주가에 악영향을 준 만큼 스페이스X 역시 일론 머스크와 밀접한 관계 회사로서, 테슬라와 밀접한 관계 회사로서, 자, 이 회사가 화성에 간다는 좋은 호재가 있으면 테슬라 주가도 같이 화성에 갈 수 있겠죠. 자, 테슬라의 기업 가치는 이렇게 반듯하게 우상향하고 있지만 테슬라의 주가는 이렇게 들쭉날쭉 롤러코스터처럼 움직이는 것이죠. 자, 이러한 것을 이해를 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정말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X를 화성에 보내고 테슬라 주가도 화성까지 올라갈 때까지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간밤의 장부터 서머타임이 해제가 되면서 우리나라 시간으로 저녁 열한 시 삼십 분에 미국장이 시작을 하고요. 여섯 시에 끝나는 것으로 바뀌었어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겠고요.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